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날 좋아 멀리 가왔습니다. 월곶에서 내려서 버스 타는데 배차 간격 사십 분 실화냐? 시흥 도와달라고 하셔서 몇 군데 찾아봤는데 대중교통이 요지경이라 무섭네요. 캐캐캐. 저 건물에서 한 끼 할 건데 한식과 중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로얄 테크노 팰리스라는 곳이고요. 또랭이가 갈 곳은 이 층 미소 한식 뷔페입니다. 주차는 식당 이용하면 한 시간 무료 찍어주신다네요. 이 층 이백칠 호라는데 겨우 찾았습니다. 미소셀프뷔페. 좌표 확인하시고요. 자전거 타고 많이 다니던 공원 옆이더라고요. 대중교통보다 자전거가 빠를 수도? 내부입니다. 무지하게 크네요. 이 건물 구내 식당인가 봐요. 밥 먹고 소화시키기도 좋고 공원 뷰도 좋고 깔끔합니다. 주방은 믿을 수 있는 프로프경. 식대는 칠천칠백 원이고요. 현금 결제하면 뭔가 틀리겠죠잉? 오늘은 뭐가 나왔나 확인해봅시다. 잡곡밥, 쌀밥, 잡채, 배추김치, 고추, 나물, 만두튀김, 쌈장 간장, 닭볶음탕, 사과. 잡채에 닭볶음탕이지만 가짓수가 평범하죠. 수제 돈가스 코너가 따로 있습니다. 돈가스 때깔 보소? 요거만 공략해도 본점 뽑겠네요. 돈가스 샐러드도 따로 준비돼 있고요. 미소의 자랑거리 중식 코너 봅시다. 제대로 볶음 볶음밥, 짬뽕과 짜장. 사십 년 내공의 주방장님이 계시다는데 짜장, 짬뽕 때깔만 봐도 제대로네요. 건더기 실화냐? 주방장님 자가제면 하시네요. 짬뽕 국물이 요 갈비탕 국물이라네요. 여기 제대로 하시네? 아, 깜빡했습니다. 왠지 외면받을 것 같은 오늘의 국은 어묵탕. 여기도 외면받을 것 같은 셀프라면 코너. 보기 힘든 근본 신라면의 너구리지만 아무도 이쪽으로 안 온다죠. 디저트 코너 볼까요? 커피에 무료 아이스크림까지 있습니다. 실화냐? 매실차도 물론 있습니다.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칠천칠백 원 미소셀프 한식 뷔페 차림새입니다. 여기만 해도 완벽한데 짜장 짬뽕에 볶음밥까지. 조금만 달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흑유흑유. 볶음밥은 감히 못 가져왔습니다.
뮴뮴뮴. 호불호 없을 보통의 중국집 짜장면이에요. 짜장면은 보통만 해도 완벽한 겁니다. 다만 아쉬운 건 뷔페의 특성상 면을 미리 삶아 놓으셔서 쫄깃함이 조금 떨어집니다. 짬뽕은 그냥 한 그릇을 주셨네요. 요즘 요거 한 그릇만 해도 칠천 원인 거 아시죠? 호로로로. 깔끔한 스타일의 짬뽕이네요. 고추 짬뽕처럼 고추향이 센데 맵지는 않고요. 요 녀석도 엄청 특별하다 할 순 없지만 제대로 된 짬뽕입니다. 면은 역시 살짝 아쉽네요. 솔직 다른 한식 뷔페들 같은 가격에 요것만도 못한 데들 많죠. 매일이 잡채에 닭볶음탕에 돈가스에 만두까지. 뮴뮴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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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맛돌이. 대충 구색에 가짓수만 채운 게 아니고 음식 하나하나 퀄리티를 훌륭했습니다. 돈가스 닭볶음탕도 절대 묻힐 녀석들이 아니에요. 인천에도 비슷한 곳이 있었는데 중식 아니면 한식 선택했어야 됐잖아요. 여긴 감당만 되면 몽땅 다 먹어도 됩니다. 오로지 아쉬운 건 접근성뿐이죠. 캐캐캐. 시내버스 배차 간격이 시골버스보다 암울합니다. 뭐 뚜벅이의 서름이고요. 주차시설 완벽에 팔 차로 뻥뻥 뚫려있고 공원 많고 볼거 많고 오이도나 생명공원에서 구경하시고 딱히 드실 데 없으면 점심 해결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요 근처 두어 군데 더 알아봤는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습니다. 짬뽕 한 그릇 가격에 이 모든 걸 맛볼 수 있는 미소 셀프 뷔페 따봉맛 달아. 금사과는 한 번 더 먹어야죠잉. 중식 코너 웨이팅 생겼습니다. 죽치고 앉아서 아이스크림 네 번 먹은 건 안 비밀.
미소셀프뷔페 잘 먹고 갑니다. 오늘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야무지게 즐겼네요. 이쪽 방향 방문하시는 분은 한번 이용해보세요. 그럼 또랭이는 먼 길 귀가해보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